안녕하세요. 일생의 삼분의 일을 대중교통에서 보내는 경기도민이자 지하철 라이더 가이오트입니다. 갑자기 철도 게임 새로 나오는 게 있어서 리뷰 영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듣고 아 드디어 십팔 엑스엑스 시리즈가 나오는 건가 하고 뛰어 올라갔는데 저는 처음 보는 이런 게임을 주더라고요. 이게 제목이 되게 유명한 보드게임 제목 두 가지 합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약간 첫인상이 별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어디서 본 것 같았어요? 이게 뭐였더라? 제목의 임페리얼, 이 임페리얼이 의미하는 제국은 오스트리아 제국이죠. 보드게임 좀 하는 친구들은 철도의 역사가 십구 세기에 시작된 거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십구 세기 잘 나갔던 나라 중에 서로마 제국을 이어받은 듯한, 프랑크 왕국을 이어받은 듯한, 신성로마 제국을 이어받은 듯한 오스트리아 제국이 있어요. 이 잘 나간 나라들이 천팔백삼십 년 전후로 철도 인프라를 갖추기 시작하는데요. 오스트리아도 중심도시 빈에서 제국의 남쪽에 있는 중요한 항구도시 트리에스테를 연결하는 오스트리아 남부철도를 구축하려고 해요. 트리에스테는 오늘날에는 이탈리아지만 당시 오스트리아 제국은 영토가 제법 컸습니다. 지중해하고 바로 연결되는 항구이기 때문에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으로 가치가 높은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철도는 뭐랄까 우리로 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경부선 철도 같은 사업인 거예요. 그런데 유럽에서 지중해 입지를 생각할 때는 그 이상 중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빈하고 트리에스테 거리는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게 요 정도라면 거기 한 요 정도 더한 거리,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국가 주도로 완성하면 더 좋았겠지만 나라 재정이 어려워서 그걸 국영철도로 만들지는 못했고요. 여러 사기업들이 부분 부분 노선을 만들게 되어 처음 얘기가 나온 천팔백삼십 년에서 이십칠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칠 년 마침내 빈과 트리에스테는 철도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 중에는 세계 최초의 산악철도 구간인 제메링 철도가 있어요. 이게 당시 토목공학의 알짜배기가 집대성되어 완성이 된 거라고 할 수 있고요. 후대에 이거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되고 유럽 여행하는 분들이 한 번쯤 보고 싶어하는 곳 중에 하나죠. 생각해보니까 패키지 일러스트가 그거였네요. 근데 이거 좀 재밌는 점이 이 게임 안에도 제메링 철도가 등장하는데요. 오로지 제메링 철도의 가치를 표현하기 위한 잔룰 하나가 있습니다. 어쨌든 플레이어는 오스트리아의 철도회사 사장님이 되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장 많은 돈을 벌면 승리해요. 게임 안에 돈을 벌 수 있는 꽤 많은 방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중 중요한 건 역시 철길을 까는 겁니다. 일단 게임의 목표가 빈에서 출발해서 트리에스테로 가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게임은 일부 상황을 빼고는 상대의 철도 노선을 이용한다든가 상대가 철도 노선 놓은 곳은 내가 싸게 만들 수 있다든가 이런 거 일절 없고요. 각자가 자신의 철도망을 따로 구축하는 게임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 상호작용이 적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일단 누가 먼저 개척한 곳에 다른 사람이 선로를 놓으려면 선배님에게 삥을 뜯겨야 하고요. 각 도시에 철도망이 뻗어나갈 때마다 거기 있는 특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심지어 어떤 곳은 먼저 온 사람한테 더 보너스를 주는 선착순 개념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보너스가 좋다고 해도 트리에스테로 가는 도중에 모든 곳을 다 지나치면서 갈 수는 없어요. 일단 선로를 깔 수 있는 기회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역이 건설되지 않은 도시 주변으로는 선로를 두 개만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보유할 수 있는 역은 세 개뿐이니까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를 이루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더 좋은 보너스를 주는 루트를 개척하면서 트리에스테로 달리는 그딴 느낌입니다.
누가 간 길을 따라간다고 해서 자원을 적게 내는 것도 아니고 이건 선배님들에게 삥을 뜯길 뿐이어서 게임 중 각자 다른 길을 모색하거나 선배님을 내가 앞서갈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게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는 루트가 플레이어의 돈 버는 테크를 어느 정도 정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일단 선로를 연결하려면 자원 뭐 하나는 내야 하고요. 노동자가 필요하는데 처음 들어가는 도시의 톱니바퀴 여기에 표시된 만큼 노동력을 써야 해요. 노동자를 한 라운드 동안 안 쓰면 승급을 해서 두 명분, 세 명분을 할 수 있는 노동자가 되기도 하는데, 어쨌든 플레이어는 노동력을 양적으로든 질적으로든 많이 확보해야 선로를 깔 수 있단 말이죠. 노동자는 거점 도시에서 모집을 하는데요. 이건 영향력이라고 해서 회사의 인지도랑 끝발이거든요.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우리는 자본금 중에 일부를 이 영향력으로 바꾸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영향력이 노동자를 모집할 도시의 영향력보다 낮다. 그러면 이제 그 도시 노동자들이 에이 안 유명한 회사 이러면서 회사 입사를 거부하기 때문에 이게 낮으면 피곤합니다. 에이 그러면은 도시 한 군데만큼의 영향력만 있으면 노동자 공급은 되는 거 아니냐 싶겠지만, 이게 노동자를 뽑아갈 때마다 노동자 고용 비용이 점점 올라가거든요. 다리 공사나 터널 공사를 할 수 있는 숙련 기술자는 수요가 굉장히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영향력이 낮으면 노동자를 뽑아가는 시장에서 다른 플레이어랑 경쟁도 해야 하지만 또 이 영향력이 플레이어 순서를 결정하는 지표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향력이 낮으면은 경쟁하는 곳에서도 먼저 가져가는 사람들이 노동자를 먼저 채가는 거예요. 이 게임은 차례에 따른 유불리가 꽤 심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자기 네트워크가 공장 건설 가능한 도시까지 뻗어가면 공장을 지을 수 있고 거기에 노동자를 파견하는데, 이게 아그리콜라 밭농사랑 비슷해서 처음에 자원 몇 개 갖다 놓고 생산을 할 때마다 조달하는 방식이에요. 자원을 그때그때 돈 주고 사서 조달할 수도 있는데 공장을 여러 개 돌리고 생산 행동을 한번 딱 하면은 여러 군데서 자원이 한 번에 뿜어져 나오는 그런 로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가 무슨 무슨 공장에서 나오는 생산물을 트리에스테까지 공급하겠다는 계약을 따는 거예요. 이게 성공하면은 게임이 끝날 때 돈이 이만큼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되면 돈이 이만큼 깎이는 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게임 종료 때까지 아무도 트리에스테까지 못 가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계약을 할 때 투자자를 유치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게임이 주가 조작을 해서 주가를 올리고 투자자를 많이 유치하면 투자자에게 주식을 팔아서 큰 돈을 땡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주가 조작을 해서 호가를 내가 높인다고 해서 주식이 그 가격에 팔리는 게 아니라 투자자도 그 높이까지 와야 그 가격에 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많이 필요합니다. 게임 중에 한 번 정도는 투자자들한테 주식을 비싸게 팔아서 큰 돈을 땡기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좀 재밌는 건 이제 주식을 산 투자자는 주주가 되거든요. 주주는 게임이 끝나면 플레이어 총재산의 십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주식을 열 번 팔면은 당신은 철도왕이 돼봤자 주주 열 명이 당신 재산의 백 퍼센트를 가져가서 무일푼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 네트워크가 거점 도시까지 가면 자원을 거점 도시에 수송해서 받는 돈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리고 석탄을 수송하면 도시의 끝발에 따라서 큰 돈이 될 수도 있는 황금 열쇠를 줍니다. 그런데 거점 도시에 자원이 쌓일 때마다 그 도시들이 계속 성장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자를 안정적으로 모으고 하려면 우리도 영향력을 계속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라운드가 경과하고 시대가 발전하면 새로운 기술의 열차를 사거나 노후한 열차를 차액 주고 새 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물론 공짜는 아니에요. 열차는 기본적으로 자원을 보관하는 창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유가 되면 이걸 여객칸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객칸이 되면 매 라운드 시작할 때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 돈이 굴러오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재매링의 효과가 게임이 끝날 때 수입 계산하는 거 두 배로 계산해주는 효과라서 이거 재매링 확보하고 여객 많이 확보하면은 게임 끝날 때 수입 엄청나게 땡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로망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게임 진행은 일꾼 놓기라고 보면 돼요. 각자에게는 일손이 두 개 주어지는데 진짜로 손입니다.
이걸 행동칸에 놓고 그거 하면 됩니다. 물론 다음 라운드엔 이거 다시 회수해서 쓰고요. 그런데 이거는 초반 라운드 시작 때마다 한 개씩 추가로 주어져서 중반 이후에는 일손 다섯 개를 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플레이어들의 철도망이 독립적인 거 비슷하게 이 게임의 일손도 독립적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사람 일손 있다고 내가 거기 가서 행동을 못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제약은 내 손이 있는 칸에서 행동을 또 하려고 하면은 페널티로 영향력이 깎여요. 그래서 이 행동칸 중에 하나는 나 행동 안 할래 라는 게 있거든요. 에이, 십 원이라도 받으면 되지 왜 그런 짓을 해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영향력 십 점 깎이는 페널티가 크기 때문에 사업 상황이 여의치 않거나 뭐 유지비가 커진 사람은 충분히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보면 이게 행동칸을 경쟁하지도 않지, 네트워크도 각자 따로 쓰지, 상호작용이 적은 요즘 스타일 전략게임, 이른바 벽게임 같은 느낌이 살짝 들잖아요. 하지만 이 게임은 사실 플레이어 상호작용이 아주 잔인하게 플레이어를 후비는 게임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게임의 추천 인원은 좀 빡겜 되더라도 네 명이에요. 이게 선로를 놓으면서 나가는 느낌이 카트레이싱 게임을 하면서 아이템 먹는 느낌인데요. 이게 잘 돼야 공장 지을 곳도 확보하고 상품 수송으로 돈도 땡길 수 있고 각종 혜택도 먹으면서 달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또 그 선로를 놓으려면 자원도 있어야 하고 노동자도 있어야 하고 뭔 갖출 게 많은데 자원을 사든 노동자를 사든 먼저 사는 사람이 무조건 싸게 산단 말이죠. 행동칸에서 다른 플레이어가 행동 못하게 막고 이런 건 없지만 먼저 하는 사람이 길을 먼저 놓든 자원을 먼저 사든 열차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든 뭐든 먼저 하거든요. 이 게임은 플레이어 순서가 아주 잔인합니다. 그리고 그 순서는 매 라운드 영향력 순서에 따라서 재정렬이 돼요. 그리고 이 영향력은 내 손이 있는 칸에서 행동을 한번 더 하기 위한 자원이기도 하고 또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한 자원이기도 하고 중간중간 소모되는 자원이기도 하고요. 또 자선사업이라는 행동을 하고 돈을 써서 올릴 수 있기도 해요. 이게 규칙서를 읽어보기 전에는 상호작용이 적은 요즘 스타일 전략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테이블탑 시뮬레이터 한번 해보니까 영향력 트랙이라든가 선로로 경쟁하는 거라든가 재화 가격 면에서 이거 차례 순서에 대한 유불리가 되게 심하고 아 이거 오프게임에서는 좀 맘상하는 부분도 좀 있더라고요. 리스크 있는 선택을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전형적인 좋은 비즈니스 게임들의 덕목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이게 게임 중반이 지나면 뭔가 사업을 벌이기 위해서 쓰는 비용이 점점 커지는 반면에 게임이 끝나는 시점은 팔 라운드 또는 누가 트리에스테 도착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꽤 머릿속에서 주판화를 굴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게임 후반에는 무리해서 사업을 펼치지 않고 잘 지키는 게 중요하기도 해요. 게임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비교적 다양하긴 한데 초반 무브로 어느 정도 각 플레이어의 길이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이 초기 맵 배치를 보고 큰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게 첫 게임은 고정 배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맵이라든가 시장이라든가 이 배치가 달라지게 돼 있어요. 맵을 읽는 능력이 필요해지는 거죠. 전체적으로 게임의 테마라든가 흐름이라든가 차례 순서가 중요한 부분에서 에이지 오브 스팀이 떠오르고요. 그리고 게임 플레이 자체에서는 브라스가 연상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표현 방법은 많이 다르지만 일꾼 놓기형 게임이면서 네트워크를 이루고 또 오스트리아를 테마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버라지도 약간 들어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건 약간이에요. 뭐랄까 요딴 게임은 하나 좋아하는 분이 보통 나머지들도 다 좋아하는데 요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작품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그 밖에는 네트워크하고는 별 상관없지만 일꾼 놓기형 게임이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널려 있다는 점에서 러시안 레일로드도 지나가고 십팔 엑스엑스 시리즈 못지않게 다양한 요소가 특히 블랙한 부분 포함 조금씩 구현돼 있어서 약간 십팔 엑스엑스를 유럽식 전략 게임으로 해석했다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까지 쓸모없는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우리나라 지하철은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에 개통됐고요. 가이오트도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에 개통됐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지하철과 역사를 함께하는 아저씨 가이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